네, 안녕하세요. 미니민트입니다. 제가 오늘은 치즈케이크 만들 건데요. 영상을 찍다가 거치대가 쓰러져서 영상이 끊겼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만큼 한 상태고요. 이거는 제가 천사점토 오랜만에 쓰죠. 천사점토에다가 그 황토색 살짝 섞어가지고 이렇게 색 만든 건데 그냥 양 잡으려고 저기 그 테이프심 안에 있었던 거고 아직 조색을 다 완성하지 못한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네, 그래도 많이 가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드리는 팁은 치즈케이크는 보통 케이크와 달리 조금 약간 좀 낮잖아요. 그래가지고 천사점토를 소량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 케이크를 만들 때 사용하는 천사점토의 수보다는 적게 사용하시면 천사점토도 절약되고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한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제 동글동글하게 일단 해주세요. 천사점토가 갈라짐이 있어서 약간 이거 테이프심 넣을 때 약간 어렵긴 해요. 근데 천사점토가 빵 그거 할 때 그 좋은 애니까 또 네. 제가 천사점토를 되게 오랜만에 쓰거든요. 맨날 하티만 써가지고 근데 언제 또 점토 소개에 올려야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천사점토를 되게 오랜만에 썼는데 이게 근데 천사점토가 갈라짐이 덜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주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손으로 다듬어줍니다. 이렇게 딱 맞는 걸로 조금씩 눌러가면서. 근데 전 이게 딱 맞는 게 아니거든요. 저희가 여기에 딱 맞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조금이나마 맞는 뚜껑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아, 진짜 이거의 단점은 누르고 나서 옆에 이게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좀 다듬어줘야 하는 게 약간 단점이라고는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모양이 다듬어졌다 싶으면 이거를 조심조심 빼줍니다. 이게 천사점토가 뺄 때 뭉개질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떼어야 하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약간 좀 다듬어 주세요. 여기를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 이렇게 이게 어차피 치즈 이 올라가는 <laughs> 네, 죄송해요. 갑자기 말소리가 엄청나게 큰 목소리가 어디서 들려와가지고 일시정지를 했고요. 근데 이게 색깔이 약간 진짜 색보다 달라 보이는데 되게 연해 보이네요. 황토색이거든요. 지금 이거. 이 색은 아니에요. 정말로. 이렇게 됐으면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 건데, 아, 네, 제가 준비물 소개를 했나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이게 끊겨가지고 준비물 소개 안 한 것 같아요. 근데 보통 미니어처 하신 분들 다 있을 만한 거니까 소개를 안 했고요. 이렇게 다 하셨으면은 이제 엄마! 섞을 것이랑 잠깐만요. 섞을 판을 준비해 주셔서 준비해 주시고 레진을 짜줍니다. 먼저 경화제, 엄마, 아이고야, 죄송해요. 제가 근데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이게 흰색이 지금 이게 케이스거든요. 케이스가 얘를 가려가지고, 근데 또 케이스를 빼면 카메라가 자꾸 자꾸만 흔들려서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간신히 간신히 거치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레진을 아이고 적당량 짜줍니다. 네, 경화제 짰으니까 이제 주제 이렇게 짜줍니다. 조금만 더 짜줄게요. 경화지도 조금만 더 짜주고, 어머, 어머. 거치대 또 쓰려고 뻔했다는. 근데 이제 여기다가 황토색, 잠깐만, 황토색 조금만 더 짜야 될 것 같은데. 황토색 갈색은 소량만. 제가 이게 여기가 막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 무서워서 못 쓰고 있거든요. 갈색은 소량만 짜줍니다. 그 다음에 노란색. 네, 이렇게. 네, 이것으로 뭐 할 거냐면 이것으로 치즈케이크에 들어가는, 치즈케이크 위에 올려지는, 어머, 너무 많이 짰는데. 치즈케이크 위에 올려지는 그 소스, 그 뭐라 그러지, 시럽이라고 해서 소스라고 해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걸 만들 거예요. 네, 이 세 가지 색으로 구색을 했습니다. 노란색은 너무 많이 든 거. 일단은 황토색부터. 갈색은 소량만. 너무 많이 넣었나? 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노란색 진짜 소량만 짜줍니다. 이렇게 이제 이것을 이 케이크 시트 위에다가 올려줄게요. 엄마. 마치 꿀 같죠? 진짜 꿀 같다. 근데 이거 진짜로 진심 꿀 같다. 이렇게 잘 펴주시면 됩니다. 골고루 잘 펴 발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약간 이상하게 되긴 했지만 제 손이 고자라. 좀 제 손이 고자라 이상하게 되긴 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로 나온 것 같아서 괜찮긴 하네요. 여기가 약간 접혀가지고 아쉽긴 하지만 네, 그리고 이거를 굳혀줍니다. 네, 이렇게 치즈케이크가 완성이 됐고요.
네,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구독 많이 해주세요.